안녕하십니까, 황규철 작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앞자리의 법칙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소주제로는요, 위험은 조금 있을지 모르지만 얻어가는 게 앞자리가 더 많다 라는 그런 주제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을 구분할 때요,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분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요, 앞만 보고 가는 사람들. 그리고 두 번째, 앞에 가는 사람을 뒤따라가는 사람. 세 번째는요, 앞에 가는 사람, 앞에 가는 사람을 뒤따라가는 사람을 투덜투덜 대면서 뒤따라가는 사람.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제일 불쌍한 부류는 세 번째, 그 마지못해서 이렇게 억지로 따라가는 사람들, 그런 분들이 되지 말아야 되겠죠. 저는 오늘 첫 번째 부류에 해당하는 그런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현명하기로 따지면요, 조금 안 좋게 얘기하면은 약삭빠르게 사는 그런 사람들은 두 번째 부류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게 뭐 잘못됐다, 잘됐다 그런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어쩌면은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 지혜롭고 훨씬 더 이익을 많이 창출하고 삶을 보다 편안하게 그렇게 사시는 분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저는 이왕이면은 제 성향하고도 비슷한데요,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이 되는 게 더 현명하고 지혜롭지 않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요, 앞만 보고 가는 사람들이 위험에 빠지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으면 반면교사로 삼고 쉽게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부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위험에 빠져도 빠져나오는 과정을 통해서 용기와 지혜를 배울 수 있고요. 성공하면은 그만큼 많은 수확을 걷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릴 적 외가댁 근처 야산에 도토리를 따라간 적이 있습니다. 도토리가 상당히 많았는데요, 그날따라 도토리가 거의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잠시 후에 그 이유를 알았어요. 그 동네 과수원 일을 하시는 아주머니가 있었는데요, 그분이 아침에 야산을 한 바퀴 돌면서요, 다 딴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딴 거를 이렇게 자랑스럽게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이만한 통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허탈해 가지고 주변에 몇 개 도토리만 주워 가지고 집으로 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나보다 몇 시간 먼저 간 사람이 도토리를 대부분 주워간 것입니다.
나는 그 사람이 미처 보지 못했던 도토리 몇 개만 주워온 거죠. 그 이후로 그러한 비슷한 사례는요, 일상생활을 하면서 종종 겪습니다. 처음 시작한 사람이 대부분의 수익을 가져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시작을 한 사람이 미처 보지도 못한 것을 가져가는 형식입니다. 예전에 어릴 적 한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노래방 처음 나올 때요, 처음 시작한 사람들 돈 많이 벌었습니다. 뭐 그런 이치랑 마찬가지죠. 피씨방 처음에 시작해가지고 처음에 시작한 사람은 돈을 많이 벌었어요. 물론 지금도 돈을 벌겠지만 예전만큼 못합니다. 그런 이치하고 비슷하게 보시면 됩니다. 제일 불쌍한 사람이 끝물에 나타나 가지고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하다가 결국에는 돈도 못 벌고 성과도 못 내고 좌절감만 느끼고, 그런 분들이 제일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저는 어디 강의를 들으러 가거나 뭐 종교단체의 예식을 참석하거나 하는 경우에는요, 이왕이면은 맨 앞자리에 앉으려고 합니다. 물론 장단점이 있어요. 위험의 도사리일 수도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질문이 많이 들어오고 졸지도 못하는 행동의 제약이 있습니다. 물론 막 강의 가가지고 예식 가가지고 졸려고 그러는 건 아닌데요. 그래도 그러한 제약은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대학원에서 논문 발표를 할 때가 생각이 납니다. 그때 저는 논문 발표를 할 때 뭐 프로포절, 뭐 제안서 작성, 그리고 이제 파이널 논문 발표 그런 걸 할 때도요, 제일 먼저 발표를 했습니다. 대부분 제일 먼저 발표를 안 하려고 해요. 보통 저 말고 뭐 여러 명이서 논문 발표를 하죠. 그럼 제가 제일 먼저 하면요, 보통 한 세 시간 정도 과정이거든요. 처음에 제가 발표를 하면요, 저한테만 질문 세례가 엄청 쏟아집니다. 처음이기 때문에요. 제가 그냥 집중 포화를 받는 거예요. 한 사오십 분 정도 서 있으면서요, 이런 질문 저런 질문을 막 받거든요. 깨지기도 많이 깨집니다. 그렇지만은 맨 나중에 하는 사람은요, 오 분, 십 분 그 정도밖에 안 해요. 시간도 제약이 있잖아요. 정해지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교수님들이 그때 되면 지치거든요. 하여튼 저만 상당히 질문의 대상도 되고 뭐 타겟도 되고 하여튼 그렇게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논문 발표를 처음 하는 이유는 그런 것이 저에게 남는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대학원 졸업하고요, 자기가 쓴 논문의 제목을 지금까지 알고 있는 사람 극히 드물 겁니다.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어렴풋이나마 알고 있습니다. 조금 더 깊게 생각하면요, 논문 제목을 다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대학원을 졸업한 지 십 년이 넘은 것 같은데 지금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왕이면은 여러분들 삶을 사는데 적극적으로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자리의 법칙, 앞에서 항상 앉는 습관을 들이는 그런 자세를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조금 더 편하고 약삭빠르게 살려고 그러면요, 중간 정도 포지션을 가지고 살면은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지만은 이왕이면은 앞자리의 법칙, 앞에서 앉아 가지고 모든 일을 하겠다, 그런 적극적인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게 좋습니다. 제가 앞자리에 앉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앉는 거, 마지막에 앉는 거, 이것이요, 인생에 있어서 뭐가 더 옳다 그르다 그거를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인생에는요, 정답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옳다 그르다 말씀을 못 드리지만은 제가 제시해 준 사례를 통해서 시도를 해본다면요, 자기 자신이 힘들지만 얻어가는 것이 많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앞자리의 법칙, 조금은 위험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얻어갈 게 많습니다. High risk high money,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위험을 감수하면요, 여러분들 인생에서 그만큼 얻어가는 게 더 많습니다. 그런 거는 꼭 기억해 놓으시고 여러분 인생에서 한번 습관적으로 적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얻는 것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습관적으로 항상 선두에 서고 앞자리에 앉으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